예레미야 11장 우리 1절에서 우리 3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제 어제 교회 주차장 도로 포장을 다 끝냈는데, 여튼 어제 날씨가 그래도 비가 오지 않아서 잘 마무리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사람은 통행할 수는 있습니다. 이제 마당을 이제 걸어 다니시는 것은 상관이 없고, 아직 이제 차가 들어오는 것은 어렵고, 이제 내일 이제 도색 작업까지 마무리가 되면 이제 차는 이제 모레부터 이제 통행이 가능합니다. 여튼 내일까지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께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유다 민족의 영적인 죄악 앞에 예레미야의 마음은 근심할 수밖에 없었고 마음이 상하고 슬퍼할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됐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선지자의 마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음도 이 시대를 바라볼 때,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바라볼 때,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볼 때 우리가 마음이 근심할 수밖에 없고 슬픔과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Sakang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대를 위하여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또 주시는 유다 백성에게 전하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인데, 우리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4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특별히 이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이 언약, 이 언약이라는 말씀, 언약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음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과 언약을 맺었죠. 과거에. 언제입니까?
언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었죠? 여기 성경에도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바로 애굽 땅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약속, 언약을 맺는데, 그래서 그 언약을 시내산 언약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시내산 언약의 내용이 뭡니까? 언약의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백성 간의 언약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줄게. 그리고 또 하나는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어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부부가 약속하는 거와 똑같아요. 한 남자의 아내가 되기로, 또 한 여자의 남편이 되기로 우리가 결혼할 때 서약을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은 게, 하나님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야. 이게 서로에 대한 약속이죠. 그때 하나님이 이 약속을 다시 한번 이 언약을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 땅을 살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고 살아야 돼. 그리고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어줄 거야. 이 언약을 잊지 말고 살아가라 말씀하면서 세 가지를 다시 말씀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고 너희들이 나의 백성이 된다면 당연히 너희들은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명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임을 잊지 말고 살아야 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지 않게 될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게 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번 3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과의 이 약속을 따르지 않는 자는 뭐를 받는다고요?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사람과의 약속도 우리가 지켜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약속을 어기면 되겠느냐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 건데, 또 반대로 그 말씀의 언약을 잘 지키는 자는 어떻게 될까? 세 번째는 그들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말씀합니다. 5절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합니다. 성경 전체에 흐르는 그 내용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 언약의 관계를 맺었을 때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언약의 관계를 잘 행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만, 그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않는 인생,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인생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명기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집에서도 들을 받고 뭐 떡반죽 그릇에 복을 받고 모든 하는 일에 복을 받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면 똑같이 들어가도 저주가 임하고 나가도 저주가 임하고 모든 곳에 모든 일에 저주가 임한다. 이게 이제 신명기 말씀이 그 핵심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은 그 언약을 잊지 않고 항상 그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풍성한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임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 눈여겨볼 구절은 5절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할 때 예레미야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마지막 절에 보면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이 뭐예요? 예레미야가 먼저 아멘 이렇게 고백하면서 본인이 먼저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전에 이렇게 얘기할 때 예레미야가 아멘 여호와여 이렇게 고백하면서 제가 먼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어떻게 보면 순종의 본을 보이는 예레미야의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됐죠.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항상 우리가 신앙으로 점검해야 될 것, 특별히 우리가 신앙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항상 점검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입니다. 언약이라는 건 약속이고 관계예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지, 정말 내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만 분명하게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면 어떤 어려움도 잘 이길 수 있죠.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날마다 새벽을 깨우며 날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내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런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오늘 말씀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얻는 풍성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영적으로 무너졌던 유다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과의 언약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일깨우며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행여 하나님과의 무너진 언약의 관계가 있다면 새롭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늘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하는 삶이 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얻는 풍성한 인생 살아가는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